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성서울병원 소화기내과 이준행입니다. 2022년 12월 10일 올림푸스 송도 트레이닝 센터에서 EndoGEL ESD 훈련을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시스템은 코겐 gastroscopy simulator에 EndoGEL ESD를 저희가 올림푸스와 공동으로 개발한 station 위에 얹어놓은 모습입니다. ESD의 가장 최적의 각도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EndoGEL ESD는 약 1시간 전에 개봉하였고요. 표면이 적당히 마르도록 건조하였습니다. 그 이후 name pen을 이용하여 붉은색 마킹을 하였습니다. 오늘 사용하고자 하는 나이프는 dual knife와 IT2 knife입니다. 먼저 dual knife를 이용한 EndoGEL ESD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둥근색 원이 조기위암입니다. 360도 circumferential cutting을 진행한 이후 submucosal dissection을 진행하겠습니다. Needle 앞으로 puncture에 들어가겠습니다. 지긋하게 누른 상태에서 짧게 발판을 발라서 puncture에 들어갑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circumferential cutting을 진행하겠습니다. 2mm needle이 살짝 들어가는 정도의 깊이로 푸른색 링이 잘 보이는 상태에서 커팅을 진행하겠습니다. 왼쪽 circumferential cutting이 예쁘게 진행되었습니다. 오른쪽 circumferential cutting을 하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5시 방향에 initial puncture를 한 이후에 반시계 방향으로 약 180도 커팅을 할 예정입니다. Puncture 방향을 잡고 네, distal cutting이 완성되었습니다. Proximal cutting은 5시 방향에서 7시까지 좌우 knob를 이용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봐주세요. Circumferential cutting이 끝난 이후에는 저희가 개발한 traction method를 이용하여 artificial traction을 만들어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자르고자 하는 submucosal fiber가 깨끗하게 노출되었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주로 커팅을 하고 가끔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커팅을 하겠습니다. Needle 앞으로. Cutting layer를 각도를 조정하기 위해서 plate를 설치하겠습니다. Plate 하나만 주세요. 작은 거. 이와 같은 두께의 작은 plate를 EndoGel 아래에 위치시킴으로써 각도를 조금 완만하게 submucosal dissection에 유리한 방향으로 변경시키는 과정입니다.
가장 마지막 커팅은 submucosal dissection이 아니고요. Mucosal surface를 따라서 점막 하층 노출된 부분을 자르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pin knife, dual knife를 이용한 ESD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연습을 약 10번 정도 시행한 이후에 live pig ESD를 연습하고 이후 환자에서 ESD를 시행할 수 있다면 누구나 빠르고 쉽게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두 번째 시술을 하겠습니다.